안녕하세요. 성남시의회 홍보팀 김현지입니다. 이번에는 경제환경위원회 정용한 의원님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의원님.
네, 안녕하십니까.
오늘 알려주실 성남시 식품접객업 옥외 영업에 관한 조례는 어떤 것인가요?
네, 지난해 오월 식품 접객업의 옥외 영업을 원칙적으로 허용하는 내용의 식품위생법 시행규칙이 개정되었습니다. 앞으로 주거지역과 인접하지 않고 화재 위험이 없는 일반 지역에도 옥외 조리 행위가 가능해졌는데요. 한마디로 음식점의 야외 영업장에서 고기를 굽거나 찌개를 끓여 먹을 수 있다는 거죠. 시민을 위한 안전하고 위생적인 식품 접객업소의 관리 및 지역경제 활성화에 기여하기 위하여 옥외 영업 기준을 조례로 개정하였습니다.
네, 본 조례를 추진하신 이유가 있을까요?
네, 기존 조례는 관광특구, 어, 관광 숙박시설 지역에만 옥외 조리 영업을 허용했습니다. 그러나 불편을 느끼는 국민이 많아져 법을 바꿔야 한다는 소리가 높아졌습니다. 최근에는 테라스가 있는 식당 등이 많아지면서 국민생활 변화를 반영해 규제의 실효성 확보가 필요했습니다. 이후 옥외 영업이 원칙적으로 허용되었으나 영업시간과 영업행위에 대한 구체적인 제한 기준이 미비해 성남시가 업소를 관리하고 단속하는 데 어려움이 참 많았습니다. 이번 조례를 제정해 구체적인 영업 기준을 마련하였고, 주요 내용을 살펴보면은 옥외 영업 허용의 제도적 취지를 살리되 무분별한 영업 형태를 방지하여 주민들의 일상에 불편을 주지 않도록 시설 기준과 안전관리 수칙, 그리고 위생관리 수칙 등을 담았습니다. 옥외 영업장이 이 층 이상의 높은 곳에 있을 때 안전사고 예방을 위해 난간 설치 규정을 비롯해 소음을 발생시키는 음향장비, 화재 발생 위험이 있는 화기 이용을 금지하는 수칙 등도 별도로 수록하였습니다. 특히 일반 주거지역 인근 영업장의 경우 영업시간을 오후 열 시에서 익일 오전 다섯 시로 제한되어 있습니다. 아울러 영업장은 소음이 발생하여 주민들로부터 민원이 제기되면 즉시 조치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본 조례를 통해 어떤 효과를 기대할 수 있을까요?
네, 이 조례는 거리 제한에 묶여 영업 제한 등 불이익을 겪을 수 있는 영업자가 없도록 주거지와 옥외 영업 간 직선거리 규제를 없앴습니다. 또한 일일 여덟 시간 이내로 영업시간을 제한해 인근 주민들에게 큰 피해가 가지 않게끔 규정을 넣어 영업자와 주민들이 서로 상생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조례안이 시행되면은 경기 불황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식품 접객업소의 영업 여건이 개선되고 시민을 보다 안전하고 위생적으로 업소를 이용할 수 있도록 기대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시민분들께 마무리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존경하는 성남 시민 여러분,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올해에는 값진 목표를 세우시고 그 목표를 향해 정진하여 하늘을 승천하는 용처럼 모든 일에 승승장구하시기를 빕니다. 또한 날씨가 좋을 때 외부 식당을 이용해 가족 간 화목도 지키고 지역 상권을 살리는 데 앞장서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성남시의회.
성남시의회 의원들은 시민들의 삶을 꼼꼼하고 세심하게 살펴서 시민의 생활에 꼭 필요한 조례를 만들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많은 조례를 알려드리고 시민분들과 소통하겠습니다. 오늘 함께해 주신 정용한 의원님 그리고 시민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성남시의회 삼 분 조례. 쉽고 재밌고 삼 분 조례. 하루 딱 삼 분만 투자해보세요. 의원이 직접 알려주는 생생한 조례 이야기. 모두 함께해요.